자, 842번이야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점 O에서 두 자전거 A하고 B가 동시에 출발하여 120도의 각을 이루며 직선으로 달리고 있대. 두 자전거 A하고 B가 각각 초속 5m하고 3m로 달릴 때 10초 후에 두 자전거 사이 거리를 물어보지. 맞지? 자, 두 자전거 사이 거리야. 여기 거리. 맞지? 자, 여기 거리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뭐 요 거리를 알려면 기본적으로 어디? 맞지? 요 거리 AB 사이 거리를 알려면 OA 거리와 OB 거리를 알아야, 여기를 A하고 B라고 두면 거리를 알면은 120도 아니까 뭐 대변의 크기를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첫 번째 할 거는 여기는 요 변 OA와 OB의 길이를 구해야 한다고. 그래서 자, 그럼 OA라고 하는 건 얼마? 초속 5m이고 10초 동안 달렸어. 자, S는 VT로 둘 수 있지. 이동거리 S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야. 맞지? 따라서 초속 5m로 10초 동안 달리면 얼마? 50m를 달렸겠지. 자, OB야. OB는 초속 3m야. 이를 통해서 10초 동안 달리면 뭐가 돼? 총 30m라는 거지. 따라서 OA라고 하는 게 50m일 거고 OB라고 하는 게 30이지. 자, 길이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이를 통해서 뭐 얼마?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. 맞지? 얘를 X라 두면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50의 제곱 더하기 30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50 곱하기 30의 코사인의 120이라는 거지. 자, 코사인의 120을 정리해버리면 코사인의 얼마? 90 플러스 30일 거고 코사인의 값이 뭐 사인으로 바뀔 거고 사인 30이고 얼마? 2사분면이지. 올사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지. 사인이 플러스니까 코사인 마이너스지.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로 적어버리면 돼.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마 풀풀이 되고 2분의 1 사라지겠지. 자, 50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2500, 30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900, 그 다음에 3, 5, 15, 15, 00, 1500이지. 맞지? 2분의 1 사라졌으니까. 자, 정리해버리면 2500, 000000이니까 00을 조금 이따 생각해버리면 되겠지. 25하고 15 더해버리면 0하고 1 올라가고 40. 그럼 얼마? 얘는 9니까 49, 4900이겠네. 됐어. 따라서 4900이고 이 값이 x의 제곱이고 4900은 70의 제곱이겠지. 따라서 실제로 길이라고 하는 건 70, 양수니까 70이겠지. 맞지? 길이니까 양수야. 따라서 거리라고 하는 건 70m라는 거야. 됐나? 됐지? 끝.